아니, 이게 약국템이 아니라 올영 모공템이라고? 혹시 레티놀 부작용이 걱정되는데 모공 케어는 하고 싶은 나 같은 민감성 트러블성 피부 있어? 내가 꿀조합을 발견했어. 바로 바이오힐보 콜라겐 리모델링 세럼으로 데일리 케어하고 부스터샷 프로그램으로 밤에 스페셜 케어하는 방법인데, 먼저 콜라겐 리모델링 세럼은 아침에 모공 탄력 케어, 수분 케어까지 가능해. 무려 45,000개의 콜라겐 캡슐이 들어있어서 모공 속 콜라겐을 가득 채워 5일 만에 모공 탄력이 개선돼. 어떤 파데를 써도 무조건 화장 잘 먹는 화잘먹 모공 세럼이라고. 레티놀 부작용 걱정되는데 모공 케어는 원하는 민감성이라면 진짜 필수 제품이야. 좀 더 스페셜한 케어를 원한다면 나이트 케어 방법도 알려줄게. 바로 중요한 날 전날 부스터샷 프로그램을 하는 건데, 부스터샷 프로그램엔 모공 탄력 플러스 결 플러스 광채 boosting 효과가 있어. 딱 1회만 사용해도 밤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바로 귀티나는 속광을 확인할 수 있어. 어때? 정말 쉽지? 이제 집에서도 all day 모공 탄력 루틴이 가능하다고. 나도 모공 탄력 루틴으로 최근에 피부 완전 좋아졌다고. 아침에는 콜라겐 리모델링 세럼, 저녁에는 부스터샷 프로그램 조합으로 새해에는 모공도 더 타이트하게 관리해보는 거야.